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삼십이 장 만유의 주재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삼십이 장입니다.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수목 다 아름답고 묘하나 순전한 예수 더 아름다워 봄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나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시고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개인의 욕심에 이끌려 성급하게 말하거나 행동하지 않도록 주의 말씀으로 교훈하여 주시고 말씀을 내 인격에 새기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오늘 만나는 모든 이웃들에게 주의 사랑을 전하며 복음으로 어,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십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사십 절까지 신약성경 백삼십 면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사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시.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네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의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예수께서 자녀들은 장가도 가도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아멘. 사실 우리가 질문하는 건 좋은 겁니다. 내가 모르는 것을 먼저 겸손하게 인정하고 또 용기 내어서 배우고자 하는 태도에서 하는 것이 바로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질문도 오염될 수 있습니다. 질문을 통해서 만약에 나의 어떤 우월감을 드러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상대방을 곤경에 빠뜨릴 목적으로 한다든지 하면 아무리 질문이 좋은 것이지만 그런 동기에서 한다면 그 질문은 좋은 것이 아닙니다. 동기가 불손하기 때문입니다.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의 포도원 농부 비유 속에 악한 농부들이 바로 자신들을 빗대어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직감하고서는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넘어뜨리고 또 공격할 목적으로 정탐꾼들을 예수님에게 보내고 그들로 하여금 이 함정 질문을 예수님께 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정탐꾼들, 예수님께로 보내진 사람들의 임무는 단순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이 로마 권위에, 로마 총독의 권위에 대항하고 더 나아가서 궁극적으로 로마 황제의 권위에 반하는 발언이나 행동을 하도록 옆에서 이렇게 부추기는 일을 하는 것이 그들의 임무였습니다. 처음부터 이런 질문을 하면 너무 속보이기 때문에 먼저 온갖 칭찬을 예수님 앞에 늘어놓았습니다. 이십일 절 아첨의 정석입니다. 예수님을 선생이야 부르고요. 예수님은 정말 바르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는 분이다 라고 막 늘어놓았습니다. 누가 봐도 과한 칭찬입니다. 그래 놓고서는, 그렇게 띄워놓고서는 그 다음에 아주 고약한 질문을 합니다. 유대인으로서 과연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아니면 바치지 말아야 됩니까?
이게 왜 곤란한가 싶지만 어, 당시 유대는 로마의 식민 통치를 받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질문은 그냥 간단하게 바쳐라, 바치지 말아라 이렇게 단순하게 어느 한편을 쉽게 말하기가 참 어려운 그러한 질문이고 또 그에 대한 답입니다. 만약에 로마 황제를 위해서 세금을 내야지라고 하면 예수님은 동족 유대인들에게 아, 당신 위선자요, 배신자요, 양심이 없는 자요 이러, 이렇게 어, 찍히는 상황이 됩니다. 또 반대로 아니다, 왜 세금을 내냐, 우리 유대인들 세금 내지 말자라고 한다면 동족 유대인들의 마음은 얻을 수 있겠지만 세금 납부를 거부한 반역죄로 로마 정부에 고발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이 질문의 의도를 아셨기 때문에, 나쁜 의도로 질문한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들이 원하는 답, 이래라 저래라 단순하게 둘 중에 하나를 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예수님은 당시 동전 데나리온 하나를 딱 들어 보여주셔서 동전에는 가이사의 형상이 있었죠. 그리고 신 아우구스투스 아들 티베리우스 가이사라는 문구가 그 동전에 딱 새겨져 있습니다. 이 동전은 가이사에 속한 것이고 그 동전이 사용되는 곳은 곧 가이사의 통치가 임하는 곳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돈을 사용한다는 것은 곧 그 황제의 통치 아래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이는 동전의 형상과 글귀의 주인에게 마땅히 그것을 바쳐야 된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세금 납부 반대 운동을 대놓고 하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세금을 바쳤던 유대인들의 마음을 만져주는 그런 지혜로운 답변입니다. 단 뒷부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뒷부분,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이, 이 부분이 붙은 거죠. 가이사의 것은 세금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하나님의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모든 인간입니다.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모든 인간. 데나리온 동전의 이미지를 똑같이 대입해서 생각해 본다면 피조물인 인간이 마땅히 복종하고 따라야 할 어떤 동전의 글귀 같은 게 무엇일까? 그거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통하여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을 드러내셨습니다. 이들도 로마 통치 아래 살아가니까 어쩔 수 없이 로마 정부에 세금을 바치면서 그 동전을 사용하면서 정작 자신을 어떻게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일에는 도리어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하면서도 게으르고 무디게 살았습니다.
당시 이런 질문을 한 정탐꾼들, 그리고 그 배후의 어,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보고 기억하여서 혹 내 안에 이런 위선이 자라지 않도록 부지런히 말씀과 기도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번에는 또 사두개인들이 와가지고 예수님께 곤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유대인들에게도 이제 분파들이 있었는데 뭐 대표적으로 바리새파, 사두개파가 있지 않습니까? 바리새파 사람들은 부활을 인정했습니다. 근데 사두개파 사람들은 부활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사두개파 사람들은 구약에서도 구약 오경, 모세 오경만 자신들의 신앙 근거로 삼았는데, 그래서 모세의 얘기를 근거로 들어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겁니다. 모세는 가족의 대가 끊기는 것을 막기 위해서 형사취수법, 형이 자식이 없을, 없이 죽었을 때 동생이 형수를 통해서 대를 잇게 하는 그 법을 들어서 어, 이것으로 부활이 없다는 것을 주장합니다. 아주 극단적인 예를 상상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만약 칠 형제가 있는데 첫째부터 순서대로 다 형제들이 죽은 겁니다. 그래서 동생이 대를 잇는 의무를 했는데 나중에 부활 때에는 그러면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되냐는 거예요. 한국으로 하면 족보가 어떻게 되냐는 겁니다. 자, 이들 사두개인들은 어떤 어, 착각을 하고 있느냐? 오는 시대, 부활의 시대를 현 시대의 연속이라고 하는, 그냥 기계적으로 딱 이어 붙는 그런 시대로 착각을 했습니다. 사실 부활 시대는 현 시대의 연속이 아니기 때문에 현 시대의 제도인 결혼이 부활 시대에도 적용된다고 생각하고 주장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많이 바뀌거든요. 또 예수님은 도리어 사두개인들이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근거로 사용하는 모세 오경을 통해서 도리어 부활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타는 가시나무 덤불 가운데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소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를 족장들의 부활을 보장하는 것으로 해석을 해서 그들에게 던지신 거예요. 삼십팔 절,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이들의 육체적인 부활이 너무나도 확실하기 때문에 하나님 관점으로 봤을 때 그들은 이미 부활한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그들이 딱 붙들고 있는 모세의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설명을 한 겁니다. 당시 그래서 옆에서 같은 유대인들이지만 부활을 인정하는 바리새파 사람들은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시원하게 딱 얘기를 하니까 동의를 표하고 무릎을 쳤습니다. 결국 반대편에 불순한 의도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고자 한 사두개인들은 입을 닫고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넘어뜨리고자 하는 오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꼭 기억하여서 거울 삼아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앞에서 순전한 마음과 동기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가는 게 무엇입니까? 이들처럼 내 생각이 맞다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인정받고 싶으십니까? 그게 우리의 원래 의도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예수님의 생각이 잘못됐다는 것을 꼬집고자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개인의 사적인 이익을 위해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혹 내가 당장 손해를 좀 보더라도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만 한다면 우리 성도님들 그 길을 택하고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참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참 생명력 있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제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오늘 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한소자 권사님 가정, 온 가족의 건강, 언제나 감사하는 삶, 성숙한 믿음, 갑절의 영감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또 아들, 아드님 우리 하나님 전에 나올 수 있도록 자녀들 앞길 인도하여 주시길, 건강해서 부르시는 날까지 예배 참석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복근 권사님 가정, 예수님과 동행, 하나님께 감사, 끊임없는 기도, 우리 두 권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환우들의 건강 회복과 속해 있는 목장, 또 이번 주에 또 세례식 성찬식 있습니다. 또 다음 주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아뢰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